안녕하세요. 저 천일이에요, 여러분. 뭐라도 써야 되는 건가? 예! 트위치가 터져가는 이 마당에 저는 천일이고, 저는 진짜 천일이 딱 될 줄 몰랐거든요. 근데 어떻게 또 살아서 살아서 천일이 됐네요. 딱 떨어지는 수 그런 거는 좀 기념을 하는 느낌으로. 아마 딱히 막 엄청나게 준비한 건 아닌데요. 아유, 무겁다. 아유, 제가 <laughs> 아이도 소소하게, 소소하게. 아니, 나 기대 하나도 안 했어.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우리끼리 놀자는 식으로다가 케이크를 준비했어요. 어차피 너네는 못 먹지만, 내가 대신 먹는 걸로다가. 우리 트수들아, 천일 동안 함께 해주어서 너무너무 고맙구나. 네, 아무쪼록 올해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라고 내년도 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소원 다 빌어. 자, 3초 줄게. 소원 빌어. 자, 하나씩 되면 후회. 하나, 둘, 셋.
후.
사실 이거 빌미로 케이크 먹는 거 아니겠어요? 내가 이거를 먹으려고 저녁을 안 먹었어요. 어우, 너무, 너무, so nice. 자! 저 치즈가 안 됐어요. 저만 안 됐어요. 내부에 그 압력이 있었던 게 분명해. 뭔가 나를 음해하는 세력이 있어. 조원호 이 새끼 믿었는데. 걔 많은데 나락 동지가 될 줄로 믿었는데. 걔 롤 마스터해서 된 거야? 그렇다면 미미짱은 왜 된 거야? 미미짱은 그냥 롤을 해서 된 거야? 그렇게 따지면 은별이는 아이언이잖아. 그럼 아버지는 뭐가 되나? 그렇게 따지면 나도 슈에 옷 입히기 잘해요. 치지직 보고 있어요? 여기 난민 있어요. 아니, 나 여기 있잖아. 나 입양해 가야지. Adopt me, adopt me. 저 나름 독보적인 캐릭터예요. 이렇게 존재감 없고 크루에서 나름 이주씨지만 혼자 할 때는 나름 독보적이라고요. 아니, 저만큼 독보적인 캐릭터가 또 있어요? 28살 먹고 머리띠하고 케이크 처먹고 이런 사이버 광대인 고학력자 햄찌 캐릭터가 또 있냐고요. 네이버 고객센터에 전화하자고요? 제가 뭐가 모질랍니까? 벌써 1000일이나 되었고.
을 누리자 두목천일 축하해.
보고 싶은 리액션 있다? 만나의 케이크 먹기? 야무지게 먹어줄게. 뭔가 진격거 같은데? 진격거의 무지성거임.
얍!
뭘까? 어쨌든 오늘은 메인 디시가 제 천일이지 않습니까? 제 카페랑 유튜브 커뮤니티에 Q&A랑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자유롭게 달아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볼 거예요. 자, 오늘 배구는 7시입니다. 천일기념 Q&A를 해볼까 하는데 여기 댓글로도 궁금한 거 남겨주세요 했어요. 왜 점점 예뻐지시는 거죠? 그것은 여러분이 저의 육수라서? 내년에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. 내년에는 좀 음악 활동을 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! 엄마, 여기서까지 이러면 안 돼요. 진짜 뻥치고 우리 엄마 글씨야. 엄마의 물음에 제가 답변을 한번 해보는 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. 무엇을 배우고 느꼈을지가 궁금하다. 일단 추수 새끼들 함부로 믿는 거 아니다. 농담이고요. 사람 함부로 100% 믿는 거 아니다. 이거를 배웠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은 어딘가에는 있다.
Let's go.
우리 갱단처럼 아껴주고 좋아해줄 사람들은 어딘가에 있다. 그러니까 절대 나를 포기하지 말자. 엄마 어떻게 좀 답변이 됐을까? <laughs> 화면 전환 뿅! 자, 커뮤 볼게요. 커뮤. 122개요? 판소리 전공을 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? 아, 이거는요. 제가 방송에서도 좀 말씀드렸는데 바야흐로 9살 때 대장금이 그때 한참 유행이었단 말입니다. 그때 오나라가 한참 또 유행이었단 말이죠. 나도 저런 노래 하고 싶다. 그래서 그냥 시작하게 된 거예요. 어쩌다 보니 취미가 판소리가 되었고 취미가 전공이 된 계기, 그 케이스죠. 예. 향후 플랫폼 이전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? 판소리나 음악 관련해서 계획하고 계신 컨텐츠가 있으신가요? 향후 플랫폼 계획은 아프리카랑 치지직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진짜 확실히 모르겠어요. 콜라보레이션이나 아니면 제 단독으로 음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부동산 PF 대출로 인한 건설사의 연쇄 도산 위기. 최근 하마스 세력이 홍해와 수에즈 운하 일대를 장악한 유럽과 아시아 간 물류 대란이 발생했을 때 이로 인한 물가와 코스피 지수 변동에 대한 예측 한번.
You what?
와빌리지에 들어올 심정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 심정이요? <laughs> 두 가지였어요. 마냥 행복했다. 2번 불안하다. 응애 양갱이었어가지고 어쨌든 방송 컨셉이잖아. 막 은별이가 막 처음에 질투하고 막 이런 게 처음에 방송 컨셉이었잖아. 진짜면 어떡하지? 가 있었어. 왜냐면 진짜 완전 초기니까. 진짜 와부지한테 이틀에 한 번꼴로 물어봤어. 오빠, 나 은별이가 나 진짜 싫어하는 거 아니야? 나 진짜 싫어하는 거면 어떡해? 나 유튜브 봤는데 진짜 눈빛이 싫어하는 거였어. <laughs> 나 이제 방송을 시작한 1000일 후의 본인 모습과 지금 모습이 얼마나 일치하는지. 방송 당일에도 신념이 돈이었고 지금도 돈이었고 1000일 뒤에도 돈일 거예요. 변하지 않았어요. 저희 신념은. 아이돌이 되셨는데 아닙니다. 1000일 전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. 시시하지 마! 1000일 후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. 썬득이가 하자는 소개팅 컨텐츠 나가지 마! 들어오고 나서 뭐야? 저 방송 중이요.
예, 양님, 다름이 아니라 1월 1일 날 뭐 하세요?
설마 1월 1일까지 날 부려먹으려고요?
예, 예.
넌 정말 이에요. 1월 1일 뭐 없어요.
그 합방 보고.
보고 하는데 질문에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전세 대출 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나쁘네요. 아니, 왜 맞아, 나쁜 새끼잖아.
와빌리 중에서 결혼을 일찍 할 것 같은 사람과 가장 늦게 할 것 같은 사람 한 명씩만 꼽아주세요.
예. 아, 1번 와나나, 2번 미미짱.
네, 감사합니다. 저 오늘 1000일인데 1,000원은 못 사줘도 그 축하 한마디 해주시지 않겠습니까?
아, 축하드려요.
넌 진짜 야.
<laughs> 내 10년 방송 때 뭐 해줬어?
너가 나한테 10년 방송이라고 연락했어?
어?
안 했지? 그리고 팬미팅 때 나 축하 가서 네가 불러준다 했는데 안 불렀지? 너 노래 잘하고 귀여운 꽃가미만 불렀잖아!
그거는 너가 젊던가.
나쁜 새끼 아니에요?
너 잘 해줬잖아.
네가 뭘 잘해줬어?
내가 너 생일 선물 사줬잖아.
콘돔? 근데 내가 저번에 사준 콘돔도 못 쓰겠네.
우린 전여친 얘기로 혼내주자.
<laughs> 깔깔. 남자 친구 where? 닥쳐 팔로머? 남자인가요? 여자인가요? Reptilian입니다. 메롱. Fuck you. 자, 이렇게 해서 다 했어요. 아이고 진짜 너무 많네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역캠 모드? 너네가 싫어하잖아.
About girls like you.
야! 나도 역캠 모드 짧게나마 할 수 있어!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어! 자, 일단 얘들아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안녕!